바람개비님 사연입니다. 얼굴 없는 귀신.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밴쿠버에 살고 있으며 처음으로 사연을 보내봅니다. 그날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시원하게 오는 게 아닌 마치 분무기로 물을 뿌리는 듯 했죠. 보통 날씨에 따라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저로서는 꽤 힘든 날이었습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는 기숙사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씻고 클래식을 켜두고 잠들었는데 얼마 되지 않아 몸은 뻣뻣해지고 무언가 무거운 것이 짓누르는 듯한 느낌에 눈이 떠졌습니다. 자기 전에 틀어놓은 베토벤의 월광소나타 일 장이 들리고 있었는데 분명 들릴락 말락한 정도로 맞춰놓았던 것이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컴퓨터 오류인가 싶어 몸을 일으키려고 했는데 가위에 눌리고 말았죠. 머리는 자유자재로 움직였는데 몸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음악 소리는 어느새 클럽에 온 것처럼 커졌고 옆방 룸메는 소리가 시끄러웠는지 똑똑똑 하고 벽을 두드렸습니다. 일단 가위부터 풀어야겠다는 생각에 여러 방법을 동원해 보았으나 쉽지 않았습니다. 다시 옆방에서 벽을 두드리는 소리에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큰 소리가 들리면 친구가 저를 깨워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방안을 가득 채운 음악 소리로 인해 제 소리가 묻혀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답답한 상황인데다 일정 시간 간격으로 벽을 두드리는 소리까지 들리니 두려움보다는 미칠 것 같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보이진 않아도 가위를 누르는 상대에게 욕을 쏟아부으면 사라진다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무작정 욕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언어로 욕을 내뱉었습니다. 그때 귓가에 차디찬 입김과 함께 익숙한 한국말이 들렸습니다.
내가 깨워줄까? 내 말 들리지? 내가 깨워줄게. 뭐라고 말 좀 해봐.
저는 거친 욕을 하다가 다시 소리에 집중했습니다. 입김은 그만 불었으면 좋겠는데 계속 입김을 불며 말을 하더군요. 내가 깨워줄까? 저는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냉큼 대답했습니다. 그래, 뭐라도 좀 해봐. 그러자 음악이 뚝 하고 멈췄습니다. 방 안엔 정적만이 감돌고 있었고 그제야 한시름 놓았다고 생각했는데 무언가가 제 침대에 앉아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를 사람의 형체였는데 계속 뒷모습만 보여 궁금함이 일었습니다. 너, 너, 누, 누구야? 그러자 그 형체가 서서히 제 쪽으로 몸을 돌렸고 저는 놀라고 말았습니다. 돌아본 얼굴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모습에 소리를 지르며 일어났는데 침대에 걸터 앉아 멍하게 있으니 음악은 잔잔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몸을 일으켜 책상으로 가 클래식을 끄고 시간을 확인해보니 잠든 지 세 시간 만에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잠들면 또 이런 상황이 생길까봐 그날은 그렇게 밤을 새우게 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어 식사를 하기 위해 식당으로 갔는데 옆방 룸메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자는 건가 싶었죠. 옆방 룸메는 평소에 아침을 거르지 않고 제때 챙겨 먹던 사람이라 깨워야겠다는 생각으로 가서 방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룸메에게 바로 문자를 보냈습니다. 벌써 출근한 거야? 아침은? 어젯밤엔 좀 시끄러웠지? 곧 답장이 왔습니다. 응? 무슨 소리야? 나 어제 집에 안 들어갔는데. 아마 잠든 순간부터 귀신의 장난에 놀아난 것이 아닌가 싶었습니다.